비주류 공연들을 등장시킨 하이서울락 페스티벌의 성공, 대중음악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홍대 인디 음악씬 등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언더 문화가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브레이크 댄싱 보이, 즉 비보이의 활약이 두드러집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비보이는 길거리 아이들로 치부되던 언더 문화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TV CF, 드라마 주인공, 비보이를 소재로 한 뮤지컬까지 지금 우리 대중문화계는 비보이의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비보이를 빼놓고는 공연 문화를 말하기 힘든 요즘. Minority에서 당당한 문화 강자로 발돋움한 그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20th Century Boys는 2005년도엔 LG 액션스포츠 유럽 투어 공연을 했고요. UBM 비보이 배틀과 Dance is My Life 배틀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비보이 팀입니다. 유진, 주얼리, 보아의 뮤직비디오, 삼성 싱크마스터를 비롯한 수많은 CF에 출연했던 이 팀은 지금 Extreme Non-Verbal 퍼포먼스 피크닉을 준비 중이었는데요. 피크닉은 난타와 점프가 한국 대표 공연으로 주목받았던 영국에서도 성공적인 공연을 가졌습니다. 영국으로 떠나기 전 관객들의 피드백을 받았던 트라이아웃 공연 중 그들과 무대 뒤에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습니다.
비보잉이라는 그 기술들을 basic으로 따라 보면요. 이 basic 안에 저희의 능력 하나하나 하나를 더 만들어 나가는 거죠. 지금은 이 basic 안에서 연기를 좀 배우고 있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 개인 능력 문제인데요. 만능 엔터테이너.
왜 예전에는 공부를 잘해야지 성공했고 그 다음에는 한 가지만 잘해야지 성공한다 그랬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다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아파트 옆에 왜 주차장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서도 하고 그냥 아스팔트 위에서도 하고, 그러니까 많이 막 다치고 까지고 그런 적이 많았었는데 그때는 그냥 좋으니까 그냥 아파도 아픈 것 같지도 않고.
10시까지 이제 연습실로 출근을 해요. 거의 이제 이게 일이 돼버렸어요. 옛날에는 춤출 때는 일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아, 오늘 연습하러 가야지 재밌겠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너무 지속되다 보니까 아침 10시부터 항상 거의 7시까지 연기 연습이랑 춤 연습 계속하고 있어요. 저희는 원칙적으로 비보이기 때문에 아, 쟤네들 연기한답시고 비보잉이 많이 줄었다, 쟤네 별거 없구나 그런 소리 들을까봐 하루 종일 이제 연습만 하는. 예.
현재 비보이 관련 공연들은 화려한 퍼포먼스로 관객을 끌어들이는 경향이 큰데요. 하지만 실제로 성공적인 비보이 공연에서도 춤과 드라마를 유기적으로 결합하지 못하여 완성도가 떨어진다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비보이의 모습이 당장 보기에는 화려하고 멋지다 해도 드라마 없이는 감동이 지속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연습하는 게 제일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서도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는, 그냥 자기 move level up 한다던가 그런 걸 할 때 그 매너리즘에 빠지거나 아니면 슬럼프가 올 때, 자기 자신과의 마찰이 있을 때 그때가 제일 힘들고.
20th Century Boys와 피크닉은 이러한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 끝없는 연기 연습을 거듭하고 있었는데요. 눈요깃거리만으로 끝나지 않을 감동을 위해 그들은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집안에서 그런 많이 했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어렸을 때부터 확실했던 게 내가 비보잉을 하는 거는 비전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비보잉을 함으로써 내가 비전을 만들어 나가겠다 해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열심히 안 하고 그렇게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은 지금도 힘들어요. 근데 자기가 자기 개발 꾸준히 하고 열심히 했던 사람들은 빛을 보죠. 98년도 때인가? 그때 맞지? 힙합 페스티벌 99년도?
99.
그때 외국 팀들 이렇게 왔었는데 그때는 우리나라가 진짜 너무 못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그때 좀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연습을 했어요.
너무 못해서
짧은 시간 안에 급격하게 성장을 한 거예요. 진짜 어느 정도로 연습을 했냐면 아침에도 하고 잠을 안 자고도 하고 새벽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그리고 빵 사 먹고 <laughs> 그때 힘들 때였으니까 그렇게 진짜 되게 독하게 했던 것 같아요.
새벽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지금으로부터 또 1년 전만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잖아요. 지금 뭐 문화관광부에서도 다 후원을 해주고 지금. 근데 이렇게 누가 후원해 준다고 해서 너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갑작스럽게 확 뜨면은 갑작스럽게 죽는 그런 게 있잖아요.
반짝이로 잠깐. 예.
그렇게 안 되려면은 더 저희가 잘해야 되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이 비보이라는 것도 그렇게 잔잔하게 흘러가면서 언제 어디서든 뭐 40대가 되든 50대가 되든 즐길 수 있는 이런 문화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젊은 층 친구들만 이렇게 이용을 이렇게 막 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업층에서는 많이 한국화 시킬 수 있으니까요.
연습 잘 되는 날, 그런 날이 기분 좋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큰 무대에서 서로 호흡도 잘 맞고 개인기도 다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보다 그 이상 발휘하고 이제 공연 끝나면서 다 같이 회식할 때 뿌듯함. 제일 좋은 거는 뭐 페이 들어왔을 때지.
페이 들어올 때. <laughs>
그들 스스로가 걱정하는 것처럼 단기간의 급성장과 짙은 상업성은 비보이 문화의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보이는 미래의 문화 소비층인 10대와 20대 사이에서 인기 있는 힙합을 토대로 성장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만나본 비보이 씬은 자신들의 문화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대비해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노력이 계속될 때 한국 비보이 씬이 후원업체 중심이 아닌 진실로 비보이가 중심에 서는 날이 오게 되겠죠. 그리고 그때 그들의 춤은 더욱더 빛날 것입니다.